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샤론입니다. 어, 오랜만에 강의 올려드리게 돼서 너무 죄송합니다. 십일월에 제가 병원에 인증이 있다 보니까 그거에 또 집중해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분에게 어, 여러분이 기다리는 강의가 자꾸 늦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알찬 강의로 준비해 보았으니까 여러분께서 어, 너그러 용서하시고 오늘 제 이야기에 집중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동정맥류 바늘 방향이에요. 여러분 가장 많이 궁금해 하셨고 어느 것이 맞는지 알고 싶어 하셨던 그런 내용인데요. 어, 그 동정맥류 바늘 방향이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 맞나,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동정맥류 하면은 일자형을 가지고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U자형을 가지게 되잖아요. 특히 일자형은 이제 이거는 U자형은 이제 인조혈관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음, 에이브이에프나 에이브이지가 음, 그 방향을, 바늘 천자 방향을 어떻게 하게 맞는 것인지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동맥을 찌를 때, 동맥을 찌를 때는요, 이거는 이제 에이브이에프나 에이브이지의 동맥 바늘인데요. 그거는 동정맥, 그 동맥하고 내지는 또 인조혈관이 이제 그 동맥과 연결 부위에서 수술하는 그 연결 부위가 있잖아요. 거기서 삼 센티미터 이상은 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 잘 하고 있겠지만 방향은, 이제 바늘 방향은 심장 방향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손 방향도 괜찮다고 문헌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이것이 심장 방향, 동맥 바늘은 심장 방향을 찔러도 손 방향을 찔러도, 어, 재순환율이 별로 그렇게 미미하다고 해서 여러분이 이제 천자하기 쉬운 방향으로 찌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정맥 바늘. 이거는 정맥 바늘은 반드시 재순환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동맥 바늘하고 약 오 센티미터 떨어진 근위부에서 심장을 향하여 꽂습니다. 네, 심장을 향하여 꽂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아까 동맥 바늘 찌른 것과 오 센티미터를 떨어뜨려야 돼요.
왜냐면 그 재순환을 영향을 주지 않기 위해서 가능한 천자 간격을 넓히려는 이렇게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그 가능하면 천자 간격이 원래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이상 유지하는 게 좋다고 해요. 그걸 노력, 그렇게 칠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리기를 이제 노력을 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이제 이게 쉽지가 않은 게 여러분 당뇨 환자분들 이 혈관 형성이 그렇게 좋지 않잖아요. 그런 이제 혈관 형성이 좋지 않은 환자 혹은 또 그런 팔 길이가 짧아서 이렇게 동정맥류가 이렇게 짧게 형성된 환자들이 있어요. 또 이렇게 투석 환자분들 중에는 음, 이 혈관이 이제 자꾸 자라다 보니까 좀 예쁘지가 않잖아요. 좀 울퉁불퉁하고 막 움직이는 것 같고, 그래서 사람들이 막 쳐다보고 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미용상 이유나 혹은 또 이제 그 팔 찌르는 부위가 통증이 덜한 부위가 있어요. 신경이 좀 안 지나가는 그런 자리는 통증이 바늘 찌를 때 덜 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위만 집중적으로 찌르고 싶어 하는 그런 환자분들이 또 계셔요. 그러니까 다양한 사례가 있어서 그 천자 간격을 넓히는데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칠 센티미터는 너무해도 약 오 센티미터 정도는 그 천자 간격을 떨어뜨려 놔야 어, 우리 그 재순환율에 그 영향을 주지 않고 어, 효율적인 투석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환자분들이나 우리 선생님들도 알아야 할 것이 뭐냐면, 장기간 에이치디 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장기간 동안에 이제 오랜 시간을 우리가 이제 투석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는 우리 혈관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접근이 용이해야 되고, 그 다음에 투석 중에 충분한 혈류를 확보하는 게 중요하겠죠. 이것을 이제 오랫동안 써야 하고 이제 망가지지 않고 건강하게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런 동정맥류의 그, 그런 같은 부위의 반복 천자는, 그러니까 같은 부위에 반복해서 하는 그 혈관 천자는 혈관 내막에 손상을 입힐 수 있어요. 또는 혈관 내막 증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냐면은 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투석 시마다 바늘 삽입 위치 간격을, 위치란 간격 다 모두 다르게끔, 그러니까 지난번에 여기 찔렀으면 이번 좀 다른 곳을 찌르고 이번 또 다른 곳을 찌르고 이렇게 해서 혈관 전체를 골고루 사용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예, 물론 우리 환자분들은 통증이 덜한 곳 찌르고 싶어 하실 수 있고, 또 여자 환자분들은 좀 미용상의 이유에 있어서 좀 약간 숨어서 숨겨진 곳에 이렇게 찌르고 싶어 할 수도 있는데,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사례가 있는데, 어, 일단은 여러분이 기억해 줄 것은 내 이 질환을 갖고 있는 것만큼 또 우리 선생님들도 마찬가지, 어, 이것을 오랫동안 이 혈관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혈관을 골고루, 음, 또 간격을 넓게 또 다르게 그렇게 이제 천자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동정맥류랑 그 다음에 일자형 인조혈관 해결됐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또 고리 모양 U자형 인조혈관입니다. 인조혈관의 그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그 동맥까지가 그 척골 쪽이에요. 그러니까 brachial artery가 이렇게 쭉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갈라지잖아요. 그런 척골 쪽이고, 그다음에 나머지 그 동맥까지 나머지는 이제 아래팔 요골 쪽이라고 해요. 그래서 가장 이 U자형은 한쪽 끝은 분명히 동맥하고 연결되어 있고 한쪽 끝은 정맥하고 연결되어 있죠. 제가 음, 어느 이제 사진을 한번 보여드린다면, 제가 이게 어디서 다운받은 건데요. 이게 아마 삼육 서울병원이라는 곳에 그 혈관, 그 뭐지? 어, 혈관이 팔이 이렇게 있어서 제가 한번 이 사진 한번 이렇게 갖고 와봤는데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자, U자형 하얀색이 U자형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쪽 여기 보니까 이쪽에 정맥으로 연결되어 있고, 제가 연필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여기가 이제 정맥해서 한쪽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또 아래쪽에 한쪽 끝이 동맥하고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동맥 쪽 혈관은 동맥 천자 바늘을 꽂아야 되고 정맥은 정맥에다 꽂아야 됩니다. 예전에 음, 질문에 어느 분께서 이거 바꿔도 하면 되지 않느냐 해가지고 저도 이제 좀 알아보고 했는데, 그래서 어떤 병원은 또 그렇게 바꿔서 한다는 소리를 들은 적도 있었는데요. 어, 오늘 여기서 그냥 결정하겠습니다. 여러분, U자형 인조혈관, 고리형 인조혈관에서는 반드시 동맥은 동맥 쪽에 찌르고, 어, 정맥은 정맥 연결된 부위에 찌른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근데 이게 동정맥 구분 잘 안 돼요. 그쵸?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도 여러분, 이것을 수술해온 병원에, 그쪽에서 수술한 병원에서 우리가 이렇게 수술했으라고 오피 맵, 그 수술 맵을 이렇게 갖다 주면 뭐랄까요? 음, 용지를 이렇게 수술 그림을, 이게 수술 기록지나 수술 그림을 주면 가장 좋겠죠. 혹은 내지 여러분이 좀 용기가 있다면은 그쪽 병원 전화해서 어, 어느 어느 환자분 동맥이 어느 쪽인가요? 이게 이렇게 U자형 인조혈관 갖고 오셨는데 어느 쪽인가요? 라고 물어보거나, 혹은 우리 환자분 이제 분이 계시다면, 내지는 환자 보호자분들이 이 영상을 듣는다면 어, 나의 혈관이 이 U자를 만들었는데 어느 쪽이냐, 뭐 쉽게 엄지 쪽으로 동맥을 쓸까요? 새끼손가락 동맥을 쓸까요? 라고 한번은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의 그 투석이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동맥과 정맥 그 U자형 구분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는 바늘 찌르기 전, 천자 전에는 어떻게 하냐면 그 U자 혈관을 그 중간 부분을 한번 이제 눌러봅니다. 우리가 이제 이건 수술 그런 그림이 없거나 우리가 알지 못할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혈관 중간 부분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서 양쪽 부분의 그 맥박을 비교해 봅니다. 그래서 어, 그 뭐 오른쪽 왼쪽을 친다면 한쪽에 이제 강하게 맥박이 느껴지는 곳이 있다면 그것이 동맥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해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바늘 찔렀다. 바늘을 찔렀는데 보니까 또 그래서 혈관 중간 부분을 누릅니다. 누르면 동맥 쪽 바늘에서 혈류가 이제 막 이렇게 펌핑이 되겠죠. 그 다음에 정맥 쪽 바늘에 혈류가 좀 감소가 되겠죠. 그것을 보고 아, 어, 이것이 어느 쪽이 동맥이구나 라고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 여러분 이제 헷갈리지 않겠죠? 음, 만약에 우리가 이것을 반대 방향으로 바늘을 이렇게 꽂는다면 이게 투석실 의료진들이 그 인조혈관에 그것을 그러니까는 반대로 흐른다는 거를 우리가 이제 인지 못하고 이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 바늘 방향을 만약에 반대로 꽂았다면 여러분, 그거는 이제 근본적으로 그 재순환에 증가시키는, 그래서 투석이 불충분하게 일어나게 하는 결과를 초래해요. 아마 그게 그 문헌에 보니까 책에 보니까 재순환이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이 그게 재순환이 된다고 해요. 이게 반대로 꽂았을 경우에. 그러니까 여러분 반드시 U자형 혈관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동맥과 정맥 구분을 제대로 해서 그분들에게 똑바로 꽂아주는 것이 이제 좀 효율적인 투석 생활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우리 의료진들, 우리 선생님들이 해야 할 일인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오늘 짧게 영상 이렇게 준비해 보았는데요. 어, 그래도 여러분한테 유-, 많이 유익했으면 좋겠고, 어, 자주 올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항상 제가 어느 영상이 필요한가 또 우리 선생님들한테 물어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아, 또 저도 궁금한 것이 있으면 이렇게 찾아보고 하니까 여러분 또 궁금한 것이 있다면, 어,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또 찾아서 여러분에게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고 또, 음, 신규 우리 선생님들이 계신다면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천천히 우리 신규 선생님들한테 너무나 많은 것을 기대하지 않으니까 여유 있는 마음으로 여러분 잘 신장실을 적응해 나가길, 어, 바라요. 오늘도 여러분 응원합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